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 형들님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엊그저께 종목인 SY스틸텍이 하루 쉬고 오늘 18%를 쏘고 왔습니다. 물론 더 갈 것으로 보이기는 합니다만 한번 갔다 왔다는 거, 하루 쉬는 그림이 조금 이제 힘들긴 한데 이렇게 쉬었다가 갔어요. 한미사이언스는 이렇게 이틀 연속 쉬고 있는데 얘는 좀 깨졌네요. 네, 깨졌습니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 고른 건 코츠테크놀러지 빅텍입니다. 티웨이 홀딩스 같은 요런 것도 있는데 요거는 동전주라서 좀 피하고 싶죠. 네, 물론 이쁘긴 한데 동전주라서 좀 피하고 싶은 거고요. 코츠테크놀러지 빅텍 정도가 되겠네요. 코츠테크놀러지를 보면은 <clears throat> 거래대금이 중요한데 보면 여기 이렇게 티 안 나게 뭐가 살짝쿵 있어요. 여기도 보면 티 안 나게 살짝쿵 여기 하나 딱 해놓은 거 빼고 티 안 나게 슬슬 긁었다가 탁 튀는 모습이 보이죠. 코츠테크놀러지는 여기서 이게 70억, 여기 30억, 30억 이렇게 슬슬 긁다가 오늘 100억 약간 오버 있습니다. 분봉으로 보면 여기서 약간 오버를 하긴 했는데 약간 오버를 하긴 했지만 100억이라는 금액이 슬금슬금 들어왔다. 이렇게 보면 그러면 이제 이 다음 자리까지 한번 탁 튀어도 괜찮은 그림이 나오겠죠. 24,500원 9% 이상은 한번 더 찍어줘도 괜찮아 보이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기가 시작했던 가격인 요 자리 21,000원 정도만 딱 지켜주면 여기 이렇게 지켜주면 이렇게 싹 올라가는 그림이 하나 쓱 나올 것 같은 자리가 되겠어요. 그리고 요즘 장 안의 화제는 군사 방산업이죠. 장을 이렇게 망가뜨리고 있는데 이 망가뜨리는 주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전쟁 불안이에요. 코리아라고 하면 우리는 다 코리아 하면 한국을 생각하지만 외국인들은 노스 코리아를 생각하기도 하나 봐요. 근데 그 외국인들의 누구나 다 동유럽 사람들이 알만한 코리아가 전쟁에 참여를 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국정원도 발표를 했다고 하니까. 그래서 한일단조가 상한가를 갔죠. 네, 어제 한방 쏘고 오늘 상을 가버렸는데, 아예 그냥 넘어갈 기세인 것 같아요. 다음날, 그러니까 내일도 뭐 한 3250원 정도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제 막 달리기를 위아래를 흔드는 요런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또 올리면 이제 뭐 난리가 나는 거고요. 요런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 갭으로 상승을 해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방산주 원래 1대장이었던 빅텍도 달리기를 똑같이 하겠죠. 네, 똑같이 할 것으로 보이고, 일단 이 꼬리를 넘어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위에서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여기서 똑같이 시작을 하면 그 다음 자리까지 5,570원, 5,550원 여기까지 달리기를 할 것 같습니다. 7% 이상이요. 그런 다음에 여기 매물벽 맞아서 이제 빠지고 이제 못 올라가는 그림이 쓱 나올 것 같은데, 여기 5,550원 정도가 쓱 치고 올라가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7% 정도 되겠네요. 장이 좋으려고 좀 이렇게 액션을 취해줘도 모자랄 판에 이렇게 거꾸로 원래 여기서 타고 올랐으니까 이제 쓱 자리 잡으면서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쓱 다시 자리 잡고 그 다음에 천천히 이렇게 꾸역꾸역 끌어올리는 그림이 이런 식으로 계속 나와줬어야 되는데, 이거에 찬물을 끼얹는 그런 봉이 나와 버렸습니다. 아예 저점을 갱신을 해버리는 장면이 나와 버렸네요. 전쟁이라는 악재가 또 이렇게 터져가 확인되었다까지는 나왔는데, 참전하는 모습이 이것까지 딱 나오면 이제 악재 끝 이렇게 될 텐데, 확인하는 모습이라는 게 안 나왔으니까 그거까지는 좀 확인하기 할 때까지는 조금 더 빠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